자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. 자, 오늘도 나이키 제품 한 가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나이키 멤버스 데이를 맞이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출시를 했는데, 제품이 restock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제품들이 많이 출시를 했었는데, 어, 여러분들은 과연 원하시는 제품 다 어, 구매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제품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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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아, 일반적인 나이키 상자고, 어, 구매를 한 사이즈는 이백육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, women's 제품이라 가지고 기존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은 감이 조금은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열어볼게요. 슝, 똥종이. 오, 자, 오늘의 제품 바로바로 짠! 나이키 덩크 로우 빈티지 블랙 앤 화이트, 바로 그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을 꺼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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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범고래, 범고래를 연상을 시키는데, 아, 그냥 범고래가 약간 때 탔다 정도의 느낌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일단 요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에 아, 출시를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기존의 덩크로우 범고래보다 이만 원이나 더 비싼 가격에 출시를 했는데, 과연 이게 왜 비싼지, 그리고 덩크로우 범고래와 비교를 했을 때 어떤 부분들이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요 제품의 지금, 어, black and white로 그냥 범고래와 색감은 그대로 그냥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약간은 반짝거리는 질감을 가지고 있는 요런 블랙 부분, 약간 범고래는 무광이었는데 요 제품은 좀 반짝반짝거리죠. 그렇다고 완전히 유광은 아닌데 약간 빛에 이렇게 반사됐을 때 조금 번들거림이 있다 라는 정도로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전체적인 느낌은 그냥 범고래가 때 탔다 어, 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midsole 같은 경우에는 약간 누리끼리한 쉐일 컬러로 범고래가 약간 세월이 지나면서 약간 누리끼리하게 변색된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쉐일 컬러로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끈 같은 경우에는 어, 블랙 끈이 아닌 요런 화이트, 그러니까 아이보리 계열, 약간 요 midsole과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있는 요 아이보리 끈이 증정이 된다는 게 이 제품의 특징이고, woven 끈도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요 단일 끈으로 출시를 한 것 같고, 예전에 그 빈티지 네이비랑 약간 비슷한 형태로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. 어 그리고 여기 깔창도 보시면 기존의 범고래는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었는데 요 블랙으로 들어간다는 거, 어, 이런 부분들. 그리고 어, 여기 안감이 일반적인 범고래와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요 안감 때문에 사실 조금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요 안감을 자세히 보시면 조금 다르죠. 약간 양말 재질 비스무리한 이런 좀 고급스러운 재질로 어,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어, 가격의 차이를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일반적인 범고래와는 좀 다르게 여기 지금 혀탭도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고, 요 테두리가 어, 여기 테두리가 또 검은색으로 안 들어간다는 게 이 제품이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. 뭐 밑창은 뭐 똑같습니다. 뭐 흰색 부분의 가죽은 그냥 일반적인 덩크 범고래와 동일합니다. 자, 이게 지금 어떤 차이가 나는지 제가 <laughs> 아주 즐겨 신고 있었던 어, 범고래를 가져와 봤는데 이게 좀 더럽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범고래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보셨을 때 이런 정도의 느낌. 그러니까 얘도 살짝 오래 신다 보니까 조금 누리끼리한 감이 있는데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차이 그렇게 못 느낄 정도죠. 지금 끈 같은 경우에 범고래는 블랙으로, 그리고 요 지금 빈티지 블랙 앤 화이트는 흰색으로, 혀와 살짝 다르죠. 요런 부분들. 깔창도 다릅니다. 밑창은 동일하고 뒷솔이 조금 다릅니다. 뒷부분도 뭐 동일하죠. 요 제품이 아 이거 왜 나왔는지 사실 좀 이해가 좀 안 가는데, 이런 지금 비슷한 형태의 컬러감을 계속 뽑아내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이런 범고래들이 지금 떡나가고 인기가 없어지고 나이키가 좀 외면을 받고 있는 이런 추세로 계속 이어져 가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, 자, 그리고 이 제품의 어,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게 women's 제품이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신을 때는 반업을 더해서 일 업 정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, 여성분들이 신을 때는 그냥 반업, 반업만 해서 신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아, 따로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그냥 뭐 오만대 때만대 다 잘 어울리는 범고래이기 때문에 제 요 왼쪽 영상 범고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코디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멤버스데이 때 이렇게 출시를 했는데, 어, 이 많은 분들이 사실 이 헬리녹스 우산을 <laughs> 받으려고 아, 많이 지원을 아마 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백 명만 헬리녹스 우산을 받을 수 있었고 나머지 분들은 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저 역시도 어, 이렇게 박스를 딱 봤을 때 박스가 그냥 일방적인 택배 상자라 가지고 당연히 우산이 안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체념하고 어, 뜯어봤던 바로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뭐 사실 범고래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헬리녹스 고시에 어, 실패를 했기 때문에 반품을 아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헬리녹스 우산을 받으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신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분들은 딱히 아, 이 제품을 구매를 하는 분들이 작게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resell 가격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이, 삼만 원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점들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뭐, 나, 조만간에 이게 이제 아울렛으로 이런 제품들이 다 이렇게 또 가지 않을까요? 그러면 아울렛에서 만약에 이런 제품을 봤다. 근데 한 십만 원 이하다. 그때 뭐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짧게 리뷰를 해봤고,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지금 때가 많이 탔네요.